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전라북도 김제에 있는 금산사입니다. 이 금산사를 대표하는 문화유산인 미륵전을 비롯해서 5층 석탑, 그리고 저 뒤로 모악산짜리 보이고 있죠. 그리고 대적광전이 최근에 불타서 안타까움을 자아냈는데요. 제가 개인적으로 고향이 전라북도 진안인데 이 전주에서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. 전주에서 가까이 모악산이 있고 금산사가 있기 때문에 이곳에 소풍을 오거나 또는 등산을 오기도 합니다. 그래서 자주 들렀던 그런 사찰인데요. 이 금산사는 진표율사가 창건을 한 걸로 알려져 있고요. 고려시대 때 왕자였던 해덕왕사 소현이 머물면서 크게 중창한 걸로 알려져 있고, 그때 당시 사세가 크게 번성을 했던 걸로 알려져 있는데, 그때 조성된 많은 석조 유물들이 남아 있습니다. 바로 지금 보시는 이 석조 유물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. 이 석조 유물은 노주라고 합니다. 현재 용도와 기능은 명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. 다만 금산사의 사적기에 노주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노주라고 부르는 거지, 이거의 어떤 용도를 앞으로 밝혀야 될 걸로 보입니다. 보시면 하대석, 중대석, 상대석 같이 간략한 형태로 만들어진 기단부 위에 현재는 상륜부 형태가 올라가 있는데 이게 원래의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. 그런데 아주 깔끔하고 정연하면서도 상당히 높은 수준의 치석 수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것은 고려시대 때 만들어진 걸로 추정되고 있는데요. 고려시대 때 이 정도의 어떤 치석 기술을 보여주는 석조미술품이 사실은 많지 않습니다. 보시면 이와 같이 받침부도 3단으로 해서 아주 정교하면서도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높이와 비율이 아주 잘 맞고 있죠. 그리고 이와 같이 사각형의 석주 형태인데도 모서리마다 우주를 새겼고 우주에 살짝 추가적으로 해서 저런 걸 벽선이라고 하는데 저런 성각 형태로 하나를 더 새겼습니다. 그러니까 장식적인 기법을 보여주는 거죠. 그리고 위에 뭔가를 받쳤던 받침석, 상대석인데요. 하부의 받침이나 연꽃 무늬가 아주 깔끔합니다. 그러니까 정연하면서도 깔끔한 인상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우수한 그런 석공에 의해서 이 노주가 만들어진 걸로 보입니다. 애석하게도 아직까지 이 용도를 정확하게 알 수 없고 또 상대석 위에 또 다른 부재가 있었을 걸로 보이긴 하지만 어떤 형태였는지 알 수 없죠. 그런데 보시면 상부가 살짝 경사지게 되어 있습니다. 왜 저렇게 만들었는지는 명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. 보통은 수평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살짝 경사지게 했다. 위에 있는 구조물의 어떤 특성 때문에 저렇게 했을 걸로 보입니다. 앞으로 이 금산사 노주의 어떤 명확한 용도와 기능이 밝혀지기를, 또 관련 기록이 나와서 명확하게 밝혀지기를 기대를 해 봅니다. 고려시대에도 신라시대 못지않은 우수한 석공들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